보면은 형식적인 민주화는 되어 있지만은 어, 정치 검찰,
음, 음, 예, 그렇죠.
언론, 물론 이 언론은 아닙니다만 언론, 그 다음에 거대 자본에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삼각동맹에 의해서 사실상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laughs> 예, 예. 아, 작동하지 않고 있다.
그 대표적인 예로 대통령이 임명한 독립성의 생명인 검찰총장, 감사원장이 대권 노름에 나선 이런 것들이 이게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지 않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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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음,
이래서 제대로 어, 선출된 권력이 임명된 어, 저 관리들을 제대로 통솔을 하고 제대로 어, 어, 다스려야 된다는 이런 시대적 요구를 누가 실천할 수 있겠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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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주화의 봄을 이끈 주역. 이런 분들이 천구백팔십칠 명, 그러니까 그, 그때 당시에 의의를 따져서 이재명 지사의 지지에 나섰습니다. 이분들 중에 그래도 이제 제가 보기에는 가장 눈에 띄시고 또 이제 금융노련 위원장까지 지내신 우리 최재호, 예, 어떻게 불러야 됩니까? 고모님이라고 부르셔야 되나요? 위원장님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뭐 옛날식으로 하면은 위원장이고요.
아, 위원장이고.
<laughs> 예.
현재는 그럼 이제 이재명 지사 캠프의 그 본부장님 하고 계시죠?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팔십칠 년도에 어떤 일을 그 하셨는데 넥타이 부대의 뭐 주역이라고 저희들이
팔십칠 년 들어서 그 오월 십팔일 날 정의구현 사제단에서 그 명동성당에서 미사를 보면서 박종철 열사의 그 고문치사 사건이 은폐 조작됐다는 걸 발표하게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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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쵸. 예, 그때 당시 유명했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에, 굉장히 그, 또 앞으로 이게 얘기하면 지금의 노총이 아닌 옛날 노총이 자꾸 얘기 나가서 미-, 미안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때는 뭐 노총들이랑 있어봐야 뭐 전부 다 정부에서 뭐 만든 단체라든가 관변단체로 많이 있었죠.
예. 그 시, 시, 그 시작은 그 그렇게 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예.
음, 그 지워버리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팔십칠 년 사월 십삼일 날, 어, 전두환, 전두환이 사일삼 호헌 조치를 발표를 하죠.
네. 예. 그렇죠. 호헌조치 발표했었죠.
예.
예.
어, 계속 앞으로도 그 장충체육관에서 대통령을 뽑겠다.
음, 음, 예.
이렇게 발, 예, 호헌 조치를 하자, 어, 여기저기서 반대 목소리가 나오긴 했지만은, 어, 일부, 어, 어, 특히 이제 노동단체든 뭐든 전부 다 환영하는 저 메시지가 많이 나왔어요.
예, 그게 이제 호헌이었죠. 예. 예, 예, 예. 아, 음,
그 내용은 보면은, 어, 구국의 영난이다.
또 팔팔
아, 그러니까 이제 전두환 집권이 구국의 연단이다라고 한 겁니까?
아, 그 결정, 사일삼 호헌조치 결정이 구국의 연단이다.
노조에서? 아, 예, 예, 예. 예, 예, 예.
내년도 올림픽을 앞두고 국력 소모를 하는 정쟁을 멈추고, 어, 국력을 결집시킬 수 있는 정말 훌륭한 결정이다.
예, 예. 음, 음.
이런 내용으로 각 단체들이 성명을 발표하고, 예.
그게 이제 사월이고, 저희가 이제 유월 항쟁에 들어갔을 당시에 이제 넥타이 부대를 이끄시고, 이제 넥타이를 이끄, 이끄기보다는 금융노련이라고 하셨죠? 초대위원장을 하셨다고 그랬습니까? 예.
예, 제가 초대 위원장 한 거는 사무금융노련이고요. 예, 예.
사무금융노련. 아, 예, 예.
그 역사가 아주 깁니다. 그 과정이.
그러면 과정이 기니까 이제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그래, 예, 그래 하면서 이제, 예, 저희가, 아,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예, 예, 예,
그래서 호헌 조치 반대하는 서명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선언해가지고.
예, 예.
거기가 제이금융권에 근무하는, 어, 열세 개 노조의 예, 간부 열일곱 명이 그 호헌 조치를 반대하는 성명을 내게 됐습니다.
음, 음, 예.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그 하셨던 분들이 이번 이재명 지지 선언하는 데 있어서 많이 들어가 있습니까?
예. 예. 그 발표, 기자회견 발표 현장에 나온, 어, 아홉 분 중에, 예, 일곱 분이 그때 당시에 그 호헌 조치 반대 성명에 서명하신 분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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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의준 전 엘아이지 보험 상무, 이호영 전 삼성증권 상무, 정일영 삼성증권 지점장, 나무루 비씨카드 상무.
예, 예. 아, 예, 예. 이분은 좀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나무루 선생님은.
어, 이 양반은 그 뒤에 명리학을 공부해가지고 책까지 쓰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아, 그러니까요. 많이 들어보신 것 같고.
예, 예.
그 다음에, 예,
그리고 김광성 전 엘아이지 보험 지점장, 지금 광주에 살고 있습니다.
예. 아, 광주에 살고 계시고, 예,
예, 송혜주 전 엘아이지 보험 상무.
예, 예, 예.
예, 여기까지가 그때 당시에 그 호헌조치 반대 성명에, 예, 예,
천구백 반대했던 선명의 현장에 계셨던, 살아있는 우리 민주화 역사에 그때 당시에 이제 넥타이 부대의 주역을 하셨던 분들이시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런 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재명 지사의 앞으로의 금융에 관련된 개혁이라든가 뭔가 그게 성향이 좀 뭔가 앞으로 좀 변화가 많이 될 것 같다라는 거에서 지지를 하시는 거예요?
예. 음.
아니면 어떻게 해서 이재명 지사를, 예,
어, 그거는 이제 당연히 부차적으로 있고요.
예, 예,
기본적으로는 저희는 이제 유월 항쟁 끝에 에, 주권자가 직접 대통령을 뽑는 직선제를 이제 쟁취를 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천구백팔십 년.
그래서 형식적인 민주화는 되었다고 믿었는데 그 뒤 삼십사 년이 지난 지금 보면은 형식적인 민주화는 되어 있지만은 어, 정치 검찰, 언론, 물론 이 언론은 아닙니다만 언론, 그 다음에 거대 자본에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삼각동맹에 의해서 사실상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예. 음, 음, 음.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아, 작동하지 않고 있다.
그 대표적인 예로 대통령이 임명한 독립성의 생명인 검찰총장, 감사원장이 대권 노름에 나선 이런 것들이 이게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지 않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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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니까, 음,
이래서 제대로, 어, 선출된 권력이 임명된, 어, 저 관리들을 제대로 통솔을 하고 이런 시대적 요구를 누가 실천할 수 있겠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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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런 상황들이 팔십칠 년도에 우리가 호헌 철폐를 외쳤던 그 상황과 비교했을 때 형식은 변화, 그 조금 뭔가 하드웨어는 변화됐지만 안에 있는 소프트웨어는 그대로다.
이럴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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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걸 바꿀 만한 인물이 이재명 지사밖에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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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재, 이재명 후보밖에 없다. 이런 얘기인가요? 예. 그런데 지금 이제 뭔가 거대 권력 중에서도 죄송하지만 금융 쪽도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금, 금산 분리가 돼 있어서 이제 하고 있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금융 쪽은 대기업들이나 뭐 기득권 세력들이 이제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금산분리에서 이제 일반 저 재벌들은 관여는 하고 있지 않지만은, 어, 그래서 저는 이번에 에, 이 후보께서 대통령이 당선되시면은 청와대에 꼭 금융비서관을 둘 것을 제안합니다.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아, 좋은 얘기입니다. 금융비서관 필요합니다.
예. 지금 없어가지고 최근에 옵티머스 펀드 사기 사건이라든지 여러 가지 서민의 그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이 사건들이 감독원이 제대로 감독도 못하고, 이게 아마 제가 보기에는 금융비서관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챙기지 못한 것도 아마 하나의 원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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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것도 하나의, 하나의 이원인이 될 수 있죠. 제가 이제 옵티머스 사건이나 지금도 이제 관여하고 있고 취재하고 있고 뭐 저기 부산저축은행 사건부터 해가지고 서민들의 정말 그 정말 몇 천만 원에서부터 몇 억까지 그렇게 이렇게 당하신 분들이 제가 장하, 저 자살하신 분도 많이 이렇게 그러니까 같이 할, 제가 취재에 가서 취재를 했던 분들 중에 자살하신 분들이 그다음에 안 보이시면 왜 그러냐면 자살하셨대요.
예. 예. 예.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제가 이제 금융에는 별로 이렇게 제가 뭐 학, 학과도 저도 이제 금융 쪽에 나오진 않았지만 그 사건 뒤로부터 금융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옵티머스나 뭐 그동안에 뭐 라임이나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제 우리 저도 이제 금감원 출입을 하고 있는데 금감원 출입을 해도 저는 절대 금, 금감원 관련돼서 광고를 안 받습니다.
예. 예. 예.
왜냐?
예.
받게 되면은 그분들에 대해서 잘못한 걸 감시를 못해요.
그러죠.
대부분 기자들, 우리 금감원 출입 기자들 한 팔십 명, 팔십 군데 정도 되는데 그중에 이제 제가 들어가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런 이유가 기자들이 좀 뭔가 이게 공적인 차원에서 뭔가 접근해야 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갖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것들이 좀 개혁하시면 좀 할 수 있겠다.
그러죠.
예, 이재명 지사는.
예. 예.
예.
그렇지만은 또 그래도 뭐 그, 그동안에 건전하게 뭐 자본주의 시장이나 이런 것들을 침탈하는 것들은 뭐 안 하시겠죠. 워낙에 또 현명하시니까. 예.
그러시죠.
예.
그거는 뭐 지난 그 경기도 도정 과정에서 보면은 어, 철저하게 법, 법, 법이 허용하는, 예, 법과 원칙 범위 내에서 그러면서도 과감하고 확실하게 집행하시는 걸 보고 어, 이런 개혁도 될 수 있겠구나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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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과 원칙, 예, 원칙에 의해서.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자, 그러면 그때 당시에 팔십칠 년 다시 돌아가셔가지고 근무하셨던 데는 어디, 어디십니까?
예.
그때 정확하게. 예, 예,
요즘은 이제 그 외환위기를 거치면서 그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거치면서 회사들이 다 구조조정되고 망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한국산업리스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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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한국 산업 리스면 뭐 한국 뭐 저기 산업, 어, 그렇구나.
아, 산업은행의 자회사입니다.
그러면 지금 리스라는 용어가 지금 쓰고 있나요?
없어, 여기 상품으로는 있는데 회사 이름은 다 캐피탈로 바뀌었습니다.
예, 예, 예. 아, 캐피탈로.
예.
캐피탈이라는 게 이제 뭔가 리스라는 의미가 약간의 부정적인 의미가 좀 있어서 그런 건가요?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아, 부정적 의미가 있어서 아니고, 어, 캐피탈 회사의 업무 영역이 확대되다 보니까 리스는 그 중에 하나, 하나가 되다 보니까 그런 거죠.
예, 예. 아, 예, 예. 어, 그 중에 하나. 예. 아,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구십이 년도에 그 민주화 과정을 겪고 나서 이제 이게 이제 민주화가 되고 나서 다시 이제 그 구십이 년도에 그 이제 베트남을 가시게 돼요.
구십사 년에 갔어요.
구십사 년, 아, 구십사 년에 베트남을 가시게 되는데 베트남에서 이제 뭔가 뭐 훈장도 받으시고 또 뭐 엄청난 훈장이시라고 하는데 그렇게 받게 된 과정이 좀 재밌는 스토리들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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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십사 년에 이제 회사로 복귀를 하니까 베트남에 이제 리스회사 합작회사를 만들기로 했다.
예. 예. 음,
그래서 당신이 그걸 맡아서 한번 가서 해봐라 해서 베트남을 갔는데 막상 그 인허가권을 가진 중앙은행을 방문을 했는데 리스회사 인가를 주고 싶어도 그 인가를 줄 수 있는 근거법이 아직 없다.
음, 음, 예.
어, 그러니까 우선 법 만드는 걸 좀 도와달라.
근거법이, 예. 아,
그래서 한 이 년간 열 몇 번의 출장을 다니면서 그 베트남 리스법을 만드는데 기여를 했죠.
예. 이제, 음,
그래서 그 법에 의해서 베트남 최초의 베트남 리스 회사가 설립되었습니다.
아, 구십육 년인데, 예.
예, 구십육 년 말에 만들어졌어요. 예.
이제 구십팔 년도에 우리나라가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금융적으로, 금융, 아이엠에프가 와가지고.
예, 예. 예, 예.
그 당시에 또 뭐 일화가 있으시다고, 예. 그러는데,
예, 막상 회사가 영업하려면은 영업 자금이 필요한데 그 당시 다섯 나라가 합작 회사를 만들었는데 각 주주들이 자기 지분별로 어, 영업 자금 지원을 해주기로 약정이 돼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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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가장 큰 주주였던 저희 그 서울의 모기업이 예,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와중에 회사 자체가 거의 부도 위기에 처하니까, 예, 하니까 이제, 어, 자금 지원을 할 수 없다.
예. 예. 그렇죠. 산업은행 되게 어려웠죠, 그때 당시에. 예. 예.
당신이 알아서 뭐 하든지 말든지 해라.
예.
그래서 제가 제 힘으로, 어, 저 은행 가니까 아직 영업 실적이 없기 때문에 융자 대상이 안 된다 해서 그 머리를 짜낸 게 회사채를 발행을 했는데, 그것도 이제 중앙은행의 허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음. 음. 아, 예. 예. 음. 예, 예, 예. 회사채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게.
예, 베트남의 은행, 그동안 제가 리스법을 만들면서 베트남 중앙은행 사람한테 신뢰를 많이 받았어요.
예, 예.
그렇게 하니까, 어, 그, 한번 해보라고 하면서 승인을 해주더라고요.
아, 예. 음, 음.
그래서 이것도 베트남 최초의 회사채를 발행한 회사가 저희 베트남 리스 회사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베트남 경제가 그때 당시에 아주 지금도 뭐 한 사천 불밖에 안 되는데, 한 상당히 열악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에 보통 그런 열악한 환경에 이분들이 리스를 받을 만한 뭐 신용도가 있나, 뭐 아니면 뭐 부실이 많이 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우리나라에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아, 예, 그게 정말 재밌는 얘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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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사실 이거는 그 뒤에 월드뱅크 세미나에서 제가 사례 발표까지 했는데, 이 사회주의에서 자본주의로 이행하는 과정에 그걸 원만하게 도우는 게 월드뱅크 산하의 아이에프씨 역할이었거든요.
아, 사례 발표를 했습니까? 예, 예. 아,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저보고 묻더라고요.
예.
베트남은 재무제표를 세 개를 만듭니다.
세무제 세계를.
자기 주들용으로 하나 만들고, 예?
아,
은행에 내는 거 하나 만들고, 또 세무서 내는 거 하나 만들고, 그 재무제표를 갖고 신용 그 심사를 해야 되는데 그거 할 수가 없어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다 마이너스인가요?
그러니까 뭐 자기들 목적에 맞게 이렇게 하니까 그걸 할 수 없다 해서 거기에 합작 파트너의 한, 한 어떤 베트남 공상은행이 투자한 은행에 아주 나이 많은, 저보다 한 열다섯 살 많은 그 대만 출신의 그 부행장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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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자주 만나면서 제 고민을 얘기했죠.
예,
아, 이게 베트남 재무 갖고 오는데 믿을 수도 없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예, 예.
이 양반이 미스터 최, 내가 비법을 하나 가르쳐 줄까?
아, <laughs> 예,
아니 뭡니까? 그러니까 딴 거 필요 없고
음,
국영, 거기 국영 전력회사니까 베트남 국영 전력회사가 발행한 전기세 납부 영수증을 달라 해라.
음. 아, 그 답이네, 그것도.
예.
가동이 되는 것만큼 되는 거니까.
네, 보면은 전기세 그 사용액을 보면은 이게 공장 가동을 몇 프로 했는지 이게 쫙 나와요.
예, 음, 그건 나오겠죠. 예, 예, 예.
예.
그걸 해서 월드뱅크 세면에서 발표했더니만은 제가 굉장히 박수를 받고 <laughs> 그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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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겠네요, 보니까.
예.
좋은 사례네요, 이게.
예.
야, 그러면 우리나라는 분식회계만, 분식회계만 해도 이렇게 상당히 처벌을 받는데, 베트남은 분식회계가 아니라 네 개의 장부를 만든 거네요.
예.
아, 세 개의 장부를.
세 개, 세 개. <laughs> 예.
아, 재밌는 사례입니다.
예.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이, 그 우리 이재명 지사 지지 선언으로 들어가서 지금 이제 천구백팔십칠 명인데 계속 지금 모이고 있다면서요, 사람들이 계속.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우리 팔십칠 년도에 민, 그 민주화의 봄을 열망하는, 이제 우리가 지금 뭐, 그, 이제 이런 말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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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재인 대통령이 정권을 잡았지만 대통령만 바뀌었지 나머지는 다 안 바뀌었다.
예. 예. 그렇죠.
예, 금융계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뭔가 그때 당시에 민주화의 봄을 느꼈던 세력들.
예.
근데 이제 이게 Z 뭐 세대라고 하나요, 지금?
엠지.
엠지 세대.
예.
엠지 세대는 그런 내용을 다 모르잖아요, 얘들이.
모르죠. 예.
꼭 그런 분들이 뭔가 알아야 될 거.
예.
이 넥타이 부대가 마음이 움직였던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마음이 움직이게 했던 그런 그 옛날과 지금 엠지 세대가 꼭 알아야 될 말들.
음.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예.
형식적인 민주화가 되고 우리가 대통령을 주권자 손으로 꼽기는 하지만은 그 선출되지 않는 권력, 권력들이 지금 관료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그죠.
관료사회도 지금 장관이 임명되어도 장관이 자기 데리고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딱 두, 두 사람입니다.
음.
정책보좌관.
음.
그리고 일단 들어가면은 그 간부들이 장관의 그 외부 행사 일정을 딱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다 잡죠.
나가서 다니더라고 업무 좀 알려고 하지 말고 챙기지도 마라.
네. 음.
그러니까 부서가 장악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심지어는 그 미국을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미국 인구가 저렇게 삼억 오천이나 되고 나라가 큰데 백악관에 한 사백 명밖에 안 데려간다.
음. 음.
우리나라는 삼백여 명 청와대 지금 그만큼은 많이 데려가는데 왜 그러냐 하는데, 실제로는 백악관 옆에 그, 그 Office of Executive라고 거기 근, 근 삼천에 가까운 스태프를 데리고 갔어.
음. 음.
이 사람들이 각 부서의 예산과 인사를 딱 장악한답니다.
아. 아, 삼천 명 이상의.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면은 그대로 그 국정 철학이 반영이 되고 공약이 그대로 진행되는 거예요.
예. 음.
우리나라는 지금 관료가 홍남기 국회에서 답변하는 거 보세요.
음. 음. 음.
관료가 그냥 반대하면은 하더라 움직여요. 그래서 관료사회도 장악해야 되고 검찰도 민주적 통제하에 놔야 되고 각 기관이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려면은 정말 확실하게 줏대 있고 과감하게 국민들을 믿고 실천력이 강한 이런 리더십이 요구가 된다.
그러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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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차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음. 아주 좋은 얘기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참 안타깝기도 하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그나마 상당히 합리적인 그런 그 국정을 운영을 해서 하고는 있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열망한 천구백팔십칠 년도의 세력들이나 저도 마찬가지고 뭐 위원장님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좀 부족하다.
예. 예.
그렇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지금.
그러죠.
예. 그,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제 이재명 지사에 대한 기대를 거는 이유가 이런 부분들의 문재인 대통령의 그동안 했던 그 우리 촛불 시민들의 그런 그 열망, 요구, 어?
그 저도 예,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다시 한번 뭔가 해줄 수 있을 만한 분 같다.
예.
그 시대적으로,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지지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뭐 저희야 뭐, 음? 뭐 언론을 하, 하면서 있어서 그동안에 언론 개혁을 다 반대를 하지만은 저희는 찬성하는 입장이다 말입니다.
예.
우리 언론 인터넷 기자협회는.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저희들이 보는, 우리는 그 먼저 언론 사주를 위한 이런 언론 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그거에 반해서 이 금융 쪽 같은 경우도 아까도 잠깐 언급해 주셨지만 대기업의 영향을 안 받지만은 기득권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기획재정부나 뭐 이쪽에 있는 분들이 움직이는 그런 것들이 많이 됐을 때에는 지금 언론계라든가 뭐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그 활동하셨던 분들이 제가 보기에는 우리 연세가 많으시다고 하지만 아까도 연세가 많으셔갖고 뭐 맞겠냐고 하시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살아있는 생각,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당시에 뭔가 피 끓었던, 가슴이 끓었던, 가슴이 뜨거웠던 분들의 뭐 사상과 철학이 이재명 지사의 뭔가 집권하고 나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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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반영이 돼서 저는 좀 했으면 좋겠어요. 나이를 떠나서. 왜냐하면 지금 보면 어, 아니 우린 저 겸손의 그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바꿔야지 이게 나이하고 관계없단 말입니다.
예.
엊그저께 이제 제가 이제 국회의장한테 요구한 민주당 의원을 엄청 그냥 제가 칭찬을 했더니 욕이 욕이 그냥 <laughs> 엄청나게 달려가지고 <laughs> 저 욕 많이 얻어먹습니다.
예.
왜냐하면 저는 어 지금 이 방송하지만 이 방송도 제가 그 황교안, 황교안 우리 전 지금 후보죠.
예.
거기 방이랑 이게 다 올려버려요, 전부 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뭐 차단도 당하고 제가 별 그 에스엔에스에서는 지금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야지 바뀝니다.
예.
왜 우리 쪽에서만 있는 사람들이 중도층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도 알리고 해야지만이 이게 알려지는 거지, 꼭 우리들끼리 무슨 칭찬하고 이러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 에스엔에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우리 그 저 중도 그 문제 반으로 그 중도에 귀국한 일본 그 공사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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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그, 그 말 그런 식이죠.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그래 하면은 그거 하고 있는 거를 출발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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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저는 제 생각에는 이게 공론화시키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우리 진보 쪽에 있는 유튜버들이나 그 신문사들이 약간 좀 그 뭡니까 그 세련되면 좋겠어요.
예. 예.
세련되게. 물론 보수는 더하지만 <laughs> 세련, 세련이 아니라 그쪽에서는 거의 막말 수준의 맨, 그러니까 맨날 그냥 뭐 고소당하고 하지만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그 위원장님, 본부장님도 이제 이런 분들이 좀 더 이렇게 금융이라든가, 저는 그래서 금융을 보는 이유가 그때 물론 저축은행 사건도 있고 뭐 라임 사건도 있고 라임 사태도 있고 있지만 이게 바뀌어야 됩니다. 이게 그 전에 있던 사, 그 세력들이 똑같이 해먹어요. 그 자리에 또 가고.
예, 예.
예. 아니 우리 위원장님께서 무슨 뭐냐 우리은행은 아니지만은 무슨 어디 금융기관 단속하는 은행감독원이라 못 나갈 이유가 없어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예? 아니 젊은 사람들 와봤자, 아니 저는 깜짝 놀란 게요. 뭐냐, 공수처장이, 공수처장이 쉽게 말하면 어디 김앤장 변호사 애들이 다 장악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 그러니까.
예. 이게, 이게 대통령이 바뀌면 뭐합니까? <laughs> 공수처장이 김앤장에서 뭐 변호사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 그분들 또 나가면 뭐하겠어요? 김앤장 또 가시겠지. 제가 공수처 출입도 한단 말입니다.
네, 그래서 그 저도 조금 덧붙이면은 저는 문재인 대통령을 좋아하거든요.
예. 예.
그러고 존경했고. 근데 그 친구들이나 뭐 얘기합니다. 아, 뭐 이재명 지사 좀 대통령으로서는 품격이 없잖아.
예.
이런 소리를 한다고요. 그러면은 야, 우리는 착한 대통령을 한번 가져봤잖아.
예.
그럼 착하게만 해서 이게 나라가 돌아가더냐.
예.
그래서 제가 그, 그 팩트는 좀 확인할 필요겠지만은 영국의 빅토리아 왕 때죠.
예.
프란시스 드레이크라는 아주 질 나쁜 해적이 있었어요.
음, 예, 맞아요. 해적 고용했죠.
해적죄를.
예, 빅토리아 양이.
예, 해적죄 하니까 스페인 무적 함대니까 그당 바다를 주름 잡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못 이겼죠. 영국이.
왕한테 욕을 하는 거예요.
음,
요즘 말하면 뭐 미국이 우리나라 요구하듯이 빨리 제 잡아가지고 어떻게 조치해라.
음, 음, 음,
그래 하니까 압력에 못 이겨가지고 빅토리아 양이 프란시스 드레이크를 만나요.
예, 예,
불러가지고 족치는 게 아니라 그 칼을 다 꺼내가 어깨에 다 얹습니다.
예.
기사로 임명해버려요.
어,
나가서
아, 이거 영화 본 것 같습니다, 그거는.
가서 저 스페인 애들 혼내줘보라.
예, 빅토리아 양이 이렇게, 예, 예,
완전히 바다를 제패하고 이 양반이 나중에 해군 제독까지 올라가고 귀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어, 그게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 그거는 이제 왕이 그래 한 뭐 제독일 뿐이죠 하는데, 지금은 그때 왕이 그 일할 사람을 임명했다면 요즘은 주권자가 임명하는 거 아니냐.
예, 왕이 하는 건데, 예, 어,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빅토리아 여왕이 되자.
예, 예,
그래서 일할 사람, 스페인 무정함대도 무너뜨리고 바다를 평정할 그런 사람 관점에서 이걸 봐야 되지.
예, 음,
뭐 어떠니 어떠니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는 맞지 않다.
음,
착한 대통령은 문재인 한 분으로 나는 족하다. 이런 얘기를 <laughs> 동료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공수처도 하나의 지평을 열었어요. 제가 지평선은 아닙니다.
예. 예,
우리 윤석열 그 후보께서 얘기한 지평선이 아니라 지평을 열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저도 그 정도는 압니다. 제가 학교, 대학 다닐 때 뭐 학교도 중간에 그만둬보기도 하고 <laughs> 했지만, 예?
예. 예.
지평, 지평을 열었어요.
예.
지평, 지평선이라고 할까요? 재밌게.
예.
예, 지평을 열었는데, 자, 그러면 금융의 지평을 열려면 어떤 것부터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금융의 집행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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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평.
뭐, 제가 그걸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금융 시스템을, 감독 시스템을 아주 획기적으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럼 금감원입니까?
금감원과 금융위원회, 금융위원회도 앞으로 좀 연구를 해봐야 돼요.
아,
굳이 위원회를 저렇게 둘 필요가 있는지, 아예 기재부를 합쳐서, 어, 할지, 그거는 이제 뭐 다 그 정책,
연구를 좀 해야 되죠. 예. 예. 저, 저는 기재부를 해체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아예 그것도 뭐 충분히 일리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어, 획기적으로 바꿔가지고 정말 그 감독의 소홀로 저렇게 그, 아니, 젊은 사람도 모르겠는데 노후 자금을 다 날려가지고, 어?
기재부 해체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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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기재부, 그렇죠. 예. 음.
그렇게 노후 대책이 없는 노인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사고가 안 나게 철저히 감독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감독도 안 하는 금융위원회나 금감원은 필요 없다. 이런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재부의 역할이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고 이렇게 사사건건 어떤 정부의 입장이나 여당의 입장들, 어떻게 보면 구십, 구십구 퍼센트?
예.
팔십 뭐 몇 프로 줬죠, 이번에? 그, 그 뭡니까? 그 기본소득, 기본소득이 아니라 그 주는 재난지원금.
재난, 재난지원금.
전국민 재난지원금이 정말 많은 효과를 나타내고, 그 기재부가 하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무슨 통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영국에 아까 영국 사례를 들었지만 영, 영국에서 제일 못 믿을 게 영국의 총리 얘기입니다. 예? 제일 못, 못 믿을 게 국가의 통계랍니다.
음,
통계.
음,
통계는 사기다. 총리가 했던 얘기예요. 기재부 영국 총리가.
음, 음.
예. 근데 이런 통계를 갖다가 맹신하는 것을 뭔가 그 하나의 핑계를 대는 거죠. 본인이 미운 사람에 대해서 대한 그런 하나의 뭐 뭔가 태클이나 뭐 견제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지금 해가고 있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지사가 이 뭔가 자유스럽게 이어는 그 뭐 시장 경제는 인정을 하되 그거를 관할하는 집단을 좀 바꿔줘야 된다.
예,
예, 그런 생각을 좀 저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재명 지사가 이제 대통령이 되고 하기를 원하는 예, 천구백팔십칠, 쉽게 말하면 천구백팔십칠 명의 그때 당시에 우리 민주화 그 넥타이 부대, 예, 어떻게 보면 지금 대표적으로 대표적인 금융 쪽이지만은 대표적인 분으로 나와서 이번에 이제 지지를 이끌어내셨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앞으로 더 뭐 할 계획이시라면서요. 그 지지하시는 분들, 그때를 기억하신 분들.
이제 이렇게, 이, 예, 예, 이런 걸 기초로 해가지고,
예, 예, 예. 그 왜냐하면 이게 그 모든 게 이끌어진 게 그 사람의 몸을 이끄는 것도 마찬가지고 모든 경제를 이끄는 국가를 이끄는 게 하나의 그 기조거든요, 기조.
예.
예, 사상의 기, 그, 그 기조는 뭔가 멘탈, 그러니까 사상에서 나오는 그런 기조가 연결이 돼야지만이 이게 혁명도 일어나, 일어나는 거고, 뭐 공산주의 혁명도 마찬가지고, 뭐 이제 공산주의 혁명이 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네. 예.
또 제 거 뭐 글 보고 공산주의 저 빨갱이다라고 하신 분들 그런 얘기가 아니니까요.
예.
근데 이제 그런 기조들을 만들어 가는 게 정말로 큰 일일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그 자주 이제 다음번에는 저희가 베트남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재밌게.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불러주시면, 예.
예.